COYOUPU TV.
로컬푸드 직매장엔 우리 식탁 위의 건강한 밥상을 책임져줄 다양한 식재료가 있습니다. 오늘은 농협 하나로마트 안에 있는 로컬푸드 직매장에 와봤어요. 이곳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식재료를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파머스마켓 로컬푸드에는 하나, 갓 수확한 농산물의 신선함 그대로 당일 생산, 당일 유통, 매장 주변 근거리 지역에서 당일 수확한 농산물을 오전에 포장해서 당일만 판매합니다. 당일 판매 후 남은 물량은 회수하도록 하고 있어 언제나 매일 당일 신선 농산물입니다. 둘, 정직한 가격, 친환경, 신선 농산물을 다단계 유통 단계를 줄여 가격이 정직합니다. 셋, 믿을 수 있는 농산물 관리, 농업인이 직접 포장 판매하여 신뢰가 됩니다. 쌀 도정일자, 포장일자도 확인이 가능하고 생산자의 재배 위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계란도 터트리는 거야?
음, 오, 잘한다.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구매한 신선하고 건강한 식재료로 음식을 하니까 더 맛있고 왠지 더 의미 있게 느껴졌어요. 재료 하나하나에 지역 농업인들의 정성이 느껴졌어요.
다 튀기고 이게 뭐냐?
덕분에 우리 가족 모두 즐겁고 맛있는 시간이었어요. 오늘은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다양한 식재료를 구매해서 집에서 맛있게 먹어봤어요. 다음엔 더 재밌는 걸로 만나요.
유나가? 응. 그 다음에는 이 계란말이.